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? 우리는 안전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. 하지만 때로는 너무 편한 선택을 하기도 하죠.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아찔한 위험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안전 매뉴얼. 예측 가능한 일이 아닌 예측할 수 있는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도구이자 우리의 안전지침서. 모두가 담당자라는 마음으로 객관적 판단을 할 수 있는 안전 매뉴얼로 사소하지만 반복적인 노력으로 우리는 더욱 안전에 가까워집니다. 모두가 안전하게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당신의 선택이, 안전 매뉴얼이 우리의 안전한 내일을 만들어갑니다.